이 프로그램은 음악을 통한 감성개발 프로그램으로서 내 요술 손가락 편입니다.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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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놀자! 아추! 아추다! 아추야! 아추야! 나야 나야 아미다추 아추. 나야 나야 아미다추 아추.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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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laughs> 놀자.
놀자.
어? 어디 어디? 어?
여기 여기.
어? 어?
아추야, 안녕.
아이, 넌 누구니? 누구야?
나야, 엄지.
어? 엄지야? 어?
엄지야 엄지야 이리 와 나와 같이 놀자. 빙글빙글 돌아가니 이거 참 재미있구나.
어?
<laughs> 재밌지?
와, 두두네. 와, 두두였구나.
어? 들켰다. <laughs> 짱짱짱 두두두두두 나는 두두 신나 신나 두두 좋아 좋아 두두 난 두두.
와, 두두.
<laughs> 아추. 어, 아추야. 두두 엄지랑 놀자.
아이, 어, 그건 아추도 물어봐야 되는데.
응? 누구한테?
<laughs> 요 아추 엄지한테.
뭐? <clears throat> 좋아. <clears throat> 아추 엄지야, 두두 엄지랑 놀자.
<laughs> 아추 엄지야, 두두 엄지랑 놀래?
아추 엄지가 뭐래?
아이, 있잖아.
응.
아추 엄지도 좋대.
어, 신난다.
엄지야 엄지야 이리 와 두두랑 같이 놀자. 빙글빙글 돌아가니 이거 참 재미있구나.
아추 엄지 놀자.
엄지야 엄지야 이리 와 아추랑 같이 놀자. 빙글빙글 돌아가니 이거 참 재미있구나. <laughs> 두두 엄지가 아추 엄지 사랑한대. <laughs>
아추 엄지도 두두 엄지를 사랑한대.
응? <laughs>
자.
엄지야 엄지야 이리 와 나와 같이 놀자. 빙글빙글 돌아가니 이거 참 재미있구나. 막대기 하나, 막대기 하나. 두 개가 모여 뾰족한 산이 뾰족, 뾰족.
와, 두두산이 뾰족 뾰족.
막대기 둘, 막대기 둘. 다리가 되어 아장, 아장, 아장.
와, 두두 다리가 아장 아장.
<laughs> 막대기 셋, 막대기 셋. 새싹이 되어 삐죽, 삐죽, 삐죽.
와, 두두 새싹이 삐죽 삐죽.
막대기 넷, 막대기 넷. 참새가 되어 짹짹짹짹.
와, 짹짹짹짹.
어? 어? 참새다!
와, 참새야 안녕.
막대기 하나, 막대기 하나, 두 개가 모여 뾰족한 산. 막대기 둘, 막대기 둘, 다리가 되어 아장 아장 아장.
막대기 셋, 막대기 셋, 새싹이 되어 삐죽삐죽삐죽. 막대기 넷, 막대기 넷, 참새가 되어 짹짹짹짹짹짹. 참새야 안녕. 막대기 하나, 막대기 하나, 두 개가 모여 뾰족한 산. 막대기 둘, 막대기 둘, 다리가 되어 아장아장아장. 막대기 셋, 막대기 셋, 새싹이 되어 삐죽삐죽삐죽. 막대기 넷, 막대기 넷, 참새가 되어 짹짹짹짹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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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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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참새 한 마리다.
와, 참새 한 마리 안녕. 안녕. 참새 한 마리 날아와서 콧구멍에 앉았다. 더듬더듬더듬더듬 깜깜하다. 짹짹짹짹짹짹짹. 참새 한 마리 날아와서 콧구멍에 앉았다. 더듬더듬더듬더듬 깜깜하다. 짹짹짹짹짹짹짹. 와, 아추 머리에 앉았네.
어? 날아갔다.
어?
어? 어? 참새야, 참새야. 어? <laughs> 이번엔 참새 두 마리다.
와, 참새 두 마리 안녕. 안녕. 참새 두 마리 날아와서 배꼽 위에 앉았다. 간질간질간질간질 도망가자. 짹짹짹짹짹짹짹.
날아와서 배꼽 위에 앉았다. 간질간질간질간질 도망가자. 짹짹짹짹짹짹짹.
다 같이 놀자.
다 같이 놀자.
어?
안녕.
어, 안녕.
어서 와.
어? 와, 어서 와.
안녕.
어, 안녕. 얘들아, 참새랑 다 같이 놀러 왔니?
네. <laughs> 참새도 다 나와라.
어? 어? 참새 세 마리다.
우와. 참새 세 마리 날아와서 엉덩이에 앉았다. 쿵쿵쿵쿵 냄새난다 방귀뽕. 짹짹짹짹짹짹.
방귀 낀다.
맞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서로 사랑하면 만날 수 있대. 우린 서로 사랑해.
아쭈, 아쭈, 아쭈.
우리 이제 안녕.
아쭈.